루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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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야. 그래, 천천히 차분히 문을 열고 두 장이에요. 자, 내가 오, 내가 오늘 노리는 건 이거야. 응? 블라우, 블라우 로제 턱시도, 판타스틱 플래너 카미시로 루이. 절대 이거 나와야 돼. 얘 나와야 돼. 얘, 얘. 야, 이 토우야도 좋은데 루이, 루이 얘, 얘. 사적 필요 없다고? <laughs> 그냥 빨리 뽑기나 해? 알아. 아, 잠깐만, 나에게 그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줘. 어? 마실 것도 좀 마시고, 나 심장이 지금 방방 뛰고 있거든요? 아, 일단 이거 할 수 있다, 지금. 일 회 한정 십 회 뽑기 유료 백오십, 아니 천오백 개 이거 할 수 있거든요? 처음엔 이걸로 가보겠습니다. 그냥 한번 무심하게 툭툭 눌러준다면은 금이 나오죠? 예, 금이 나와요. 금이, 금이에요. 하지만 몰라요! 불다! 잠깐만요! 잠깐만요! 잠깐만요!
喜んでもらえるといいですね。
토우야! <laughs> 예? 잠깐만, 이거 아니, 이젠 나와야지? 이제 아니야, 금색에서도 사성이 나올 수가 있어. 이젠 나와야 할 때가 됐어. 사십 연째면은 한 번 더 나와주면은 아주 기분이가 좋. 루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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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야. 그래, 천천히 차분히 문을 열고 두 장이에요. 아니 잠깐만, 저거 아, 저번 이벤트 저... 아, 사소한 일이에요. 두 장이에요. 사성 두 장이에요. 한 장이 더 남아있어요. 아주 괜찮아요. 저번 이벤트 하루카가 나왔지만 아주 사소한 일이에요. 왜냐? 오십 연에서 두 장이 나왔기 때문에. 예, 그렇다고 합니다. 음. 그래, 나, 나, 나 저 아키토 갖고 싶었어. 음, 나 아키토 갖고 싶었어. 맞아. 나 저번, 내가 저거를 저번에 못 뽑아가지고 좀 아쉬웠었는데. 좀 아쉬웠는데, 뭐, 아니야. 갖고 싶었던 거 나왔으니까 됐어. 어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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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 잠깐만, 나 방송만 키면은 가챠 너무 잘 나오는데? 나 앞으로 가챠 돌릴 때 방송 키고 돌려야겠다. 음. 앞으로 방, 방, 가챠는 방송 키고서 할게요. 음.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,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루이를 데리러 가는 길이에요.
자, 이제 루이가 나올 거예요. 아, 렉이 걸리네요. 렉이 걸린다는 건 로딩이 걸, 됐다는 거죠. 뭐 제 컴퓨터는 늘 렉이 걸리지만 그래도 렉이 걸린다는 건 로딩이 많이 필요하고 새로운 카드가 나왔다는 신호예요. 그러니까 이번 이벤트 사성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마음을 안고서 천천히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깨지는 거 보세요. 음. 자, 루이, 루이.
응, 아니야.
잠깐만, 픽업 맞지? 야, 한정 픽업 맞지? 야! 야! 한정 픽업이잖아, 지금! 아니, 장난해? 한정 픽업이잖아. 픽업이라며! <laughs> 빠르게 칠십 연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금이에요. 아니야, 금에서도 나올 수 있어요. 금에서도 또 나와요! <laughs> 금에서도, 금에서도 또 나와요! 금에서도 또 나와요! 두 장이에요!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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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나 너무, 너무 사기를. 잠깐만. 아, 잠깐만. 멈췄어, 멈춰. 정신 차려. 안, 시오야. 아, 통상 다 뽑게 생겼네? 아니, 없던 애도 통상, 통상 다 뽑게 생겼어, 지금. 아, 나 있어! 아, 잠깐만. 여러분들, 이거 렉이 걸리는 거는 제 컴퓨터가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처음 오시는 분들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. 저희는 늘 이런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근데 렉이 걸리고 로딩이 이렇게까지 길다는 건 또 새로운 거 아니야? 아, 버추얼 끄래. <laughs> 잠깐만. 버추얼을 끄, 끄자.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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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추얼을 끄자. 안 돼, 안 되겠어요? 예. 아! 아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진짜, 진짜, 진짜로, 진짜로, 진짜로. 아, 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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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. 클릭 없이 천천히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 없이 천천히. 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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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. 아, 요 정도? 요 정도. 아, 잠깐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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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순간 의자에, 의자에 빠졌어. <laughs> 의자에 빠졌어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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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검 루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무것도. 아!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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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아, 백십 원 금색이에요. 금색에서 또 사성이 나왔어요. 아, 나 지금 나 저기 밑에 오늘의 가챠 저거 루이 저거 글씨 안 바꿔.
プランを変更するよ。
아, 아, 잔, 아, 젠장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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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텍스트 안 바꿔가지고 이런다. 텍스트 안 바꿔가지고 <laughs> 루이 또 나왔다. <laughs> 바닥 보기 전에 내가 토우야 뽑고 만다. 바닥 보기 전에 토우야 뽑고 난다. 자, 토우야 데리러 가보실까요? 아까 거기서 멈췄으면은 굉장히 아쉬울 뻔했죠? 토우야 모시러 가볼게요. 토우야.
ここから少し。
<laughs> 아니, 너말 그만 나와 이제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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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그만 나와. 그만, 그만 나와. 최가 음표가 되었다고요. <laughs> 지금 최가 음표가 되는 소리가 안 들리네요. 앞으로 두 번 안 해. 우리 토우야 놀아줄 거야. 토야, 토야, 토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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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우야. 자, 바닥에 무지개, 무지개. 진짜 찐, 찐, 찐막 기회. 막트 가자. 이성 어서 오고. 마지막 한 번이야. 마지막 한 번이야. 마지막 한 번이라고. 토우야, 토우야, 토우야. 그래, 정말 너 유튜브 각 볼 줄 아는 너애였구나. 토우야, 너 정말 유튜브 각 볼 줄 아는 친구구나. 역시 우리 토우야야. 믿고 있었다고, 젠장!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 really fine, but you just can't get into it because they.
야, 십 연 한 번에 얼마냐? <laughs> 십 연 안 되겠다. <laughs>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것도 좀 꼴받는데? 잠깐만, 여기서 나오는 것도 조금 꼴받을지도? <laughs> 여기서 나와도 좀 화날 것 같은데? 내 손으로 음표 사기.
どうか。
<laughs> 너이씨. <laughs> 너이. 갈러 갈게요. 자, 다들 준비됐지? 응, 준비됐어. 그럼 가자. 얘들아, 다 음표가 되어보자. <laughs> 오야. 우리 모두 다 같이 음표가 되자. 나가자. <laughs> 갈리자.